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어떠셨습니까? 힘든 가정 가운데도 하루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람은 생각하기에 나름인 것 같습니다. 내가 힘들다 힘들다 하면 힘든 어, 환경들이 되는 것 같고, 힘들더라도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면 그 하루가 의미 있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하늘비전 만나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이 살아가야 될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아, 특별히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에 예수님의 사역이 다 들어가 있고요. 또한 어, 저희가 교회가 어떻게 교회다워지고 앞으로의 교회가 어떻게 운영하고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또 교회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해 가야 되며 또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교회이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목표를 세우고 가는 것이 어, 목적이 이끄는 삶이 답이 아니고요. 주님의 목적, 주님의 뜻이 과연 그러한가를 분별하여서 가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구약 율법은 예수님에 대한 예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약 율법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마음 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죠. 어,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벌을 하기 위해서 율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율법을 어, 말씀하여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율법이다 하여서 법이라 하여서 그 사람을 재단하고 정죄하는데 그것을 사용하는 그러한 모순을 저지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러한 것에 율법의 정신, 즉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또한 그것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교회 건물을 유지하는 것이 교회가 아니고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진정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늘비전교회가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겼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소중했죠.
그래서 주님은 항상 기도로서 시작하셨고 또한 예배하는 것에 모든 것들을 집중하셨습니다. 즉 예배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는 것. 그래서 하늘비전교회는 그 모든 것에 예배 또 기도하는 것에 중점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있죠. 또한 십칠 절에 보는 것처럼 완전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즉 새로운 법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기존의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이루어 갈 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여 삶으로 드러낼 때 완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마음은 있고 또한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확신이 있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그것은 완전하지 않은 것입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이 내가 했다고 하지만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에 그들이 책망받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책망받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교회의 역할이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완전하게 하신 것처럼 이 땅 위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교회가 완전해지는 길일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을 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죠. 그것이 그분의 사명이 이루어지고 그 뜻을 이 땅에 온전히 완전하게 이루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각 지체가 교회이요 또한 하늘비전교회가 교회인 것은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하고 있을 때 정말 우리는 내가 복받는 존재인가로만 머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그 뜻을 내 삶 가운데 또한 교회의 공동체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몸부림칠 때 우리는 완전한 천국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교회, 많은 행정이 잘 되고 또한 완벽한 시스템이 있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알고 이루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며 오늘 하루도 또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늘비전교회가 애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를 위한 우리 성도님들 각자 한 분 한 분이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한마음 한뜻으로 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천국의 백성의 천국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고 주님 가신 그 길을 온전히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축복의 오늘 하루 또한 매일매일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